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일 월요일, 오늘은 창세기 사십육 장입니다. 이 절, 삼 절, 사 절 말씀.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야곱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아멘. 야곱의 가족이 요셉의 초청을 받아 드디어 애굽으로 들어갑니다. 형식은 요셉의 초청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 이스라엘 민족이 한 나라를 이룰 만한 수적 부흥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표대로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십육 장 일 절은 이삭이 브엘세바에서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애굽으로 이주하는 도중에 그곳에 이르러 제단을 쌓은 까닭은 언약의 땅 가나안을 떠나 애굽으로 이주하는 것이 정녕 하나님의 뜻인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해답이 어디 있습니까? 성경에 있습니다. 예배에 있습니다. 다른 데서 인생의 답을 찾으려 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것이 정답입니다. 예배를 통한 성령의 감동하심이 정답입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처음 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가던 그 밤을 생각하면서 돌베개를 베고 잠을 잤을까요? 거기서 밤을 지내고 가기로 합니다. 그리고 그 밤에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타나셨고 약속의 말씀을 허락해 주십니다. 삼 절 사 절 말씀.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아멘. 아버지 이삭과 지금 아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상황과 내용은 다르지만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약속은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너와 동행하리라 말씀하시고 큰 민족을 이룰 것이라 말씀하시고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가는 이 신앙의 길이 때로는 불안하고 무섭고 외롭고 한 발 앞에 어떤 일이 있을지 알지 못해서 두렵기도 하고 무섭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는 너무도 명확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그러나 사단 마귀는 항상 우리에게 두려움과 공포로 유혹합니다. 사단의 목적은 신앙을 떠나게 하려는 것, 우리의 신앙을 파괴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어떤 일을 만나든지 십자가 단단히 붙들고 흔들리지 않는 신앙으로 여전히 하나님 앞에 신앙인으로 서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팔 절부터는 애굽으로 내려간 야곱의 가족, 이스라엘의 가족들의 명단이 등장합니다. 아침에 성경을 펴시고 여기 명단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에 동그라미를 하면서 과연 몇 명인지, 그리고 내려간 사람의 이름이 정확히 누구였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왜 굳이 그 아들들의 이름을 여기 기록했고 또 아침부터 정신도 없는데 저는 또 왜 그 아들들의 이름을 세어보라고 하는가? 이제 야곱의 시대가 끝나고 새로운 시대가 되었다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이스라엘 민족 만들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는 것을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야곱 한 사람을 통해 칠십 명의 자손으로 성장케 하신 하나님이 이제 칠십 명의 사람을 통해 사백 년 동안 만들어 가실 민족을 기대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 야곱의 가족 칠십 명이 정착한 곳이 어디입니까? 이십팔 절에 고센 땅이었습니다. 고센은 애굽에서는 버려진 땅이었습니다. 야곱 가문의 직업인 목축은 애굽에서 가증스럽게 여기는 직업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애굽 사람들은 양 염소를 자기들의 신으로 섬기는 사람들인데 그 양과 염소를 치는 사람들이니 좋아할 리가 없었죠. 그래서 고센 땅, 습하고 풀이 많이 자라고 늘 홍수가 나고 개구리 소리가 시끄러운 땅으로 밀어넣은 것이죠. 그러나 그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황금의 땅이었습니다. 기회의 땅이 됩니다. 그 좋은 옥토와 같은 땅에서 양과 염소를 쑥쑥 자라고 사람들은 건강해지고 가정마다 어린아이의 울음소리가 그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있는 곳이 하나님이 들여보내신 애굽 땅 고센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최적의 장소 고센을 허락하신 것이죠. 내가 계획한 것도 아니고 내가 원했던 땅도 아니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여러 가지 상황과 형편 가운데 가장 좋은 고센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제 부지런히 목축을 하고 자녀를 낳고 자녀를 기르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때까지 충성함으로 삶을 살아내시기 바랍니다. 부흥하고 번성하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날까지 믿음으로 성실함으로 고센의 삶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